짜라짜라 찬찬찬 짜라짜라 짠짠짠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내가 필요해도 오늘은 안돼. 돈을 줘도 안 갈 거야. 낮에도 안돼, 밤에도 안돼, 당분간은 안 갈 거야. 각종 모임에서 나를 불러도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다면 무조건 조심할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손 씻기 무조건이야. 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마스크 착용이야. 소독제는 기본, 손 씻기는 필수, 기침할 땐 입을 가려줘. 조금만 견디면 이겨낼 거야. 코로나 이겨낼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이제 코로나가 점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 영상은 어, <clears throat> 미스터, 미스터 트롯에서 음, 코로나 퇴치송을 했는데요. 많은 유튜버들이 릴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호주 달다님께서 어, 저를 지목해 주셔서 부르게 됐는데요. 저는 박순동 선생님을 지목하겠습니다. 순동 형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코로나 잡아냅시다. 화이팅! 비료푸대로 만든 의상입니다.